막 매트리스 경리님 자기가 기분이 나쁘다고 막 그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막 자기가 기분이 나쁘다고 자기가 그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매트리스 경리님 제발 저의 말 좀 도와주세요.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. 매트리스 경리님, 이 동영상을 보시고 계시면 제발 저의 마음을 잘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매트리스 경리님, 제발 제 마음을 알아주세요. 아셨죠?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. 롤러코스터를 타고. 제발 저 좀 매트리스 경리님 저의 마음도 알아주시고 자기 맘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러면 왕따를 당할 수도 있어요. 저도 제 맘만 그렇게 해가지고 왕따를 당했어요. 그러니까 왕따를 당하지 않고 싶으면 제발 그 좀 해주세요. 자기 맘대로 하지도 말아주세요. 부탁이에요, 진짜. 이게 진짜 부탁이에요. 제발 부탁이에요. 자기가 기분이 안 좋다고 해서 커플도 끊어버리지도 말아주세요. 부탁이에요. 아닙니다.
제발 저 좀 부탁하는데 제발 저의 마음 좀 알아주세요. 매트릭스 경리님 부탁인 제발요. 이 마음 좀 알아주시는 분들이면 정말 저는 진짜 감사하고 고마워할 것 같아요. 매트릭스 경리님. 이 동영상이 누가 볼지도 모르겠지만 제발 저의 마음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한번 다시 쪽지 한번 읽어볼게요. 마시멜로 012. 안녕, 나는 매트리스 경리라고 해. 나는 네가 좋았는데 너가 나를 싫어하는 줄 알고 그랬지. 우리 올해 가장 뭐야? 가장 몰라. 응. 응, 알겠어. 매트리스 양. 네, 좋아요. 피나노 있는데 또 만나요. 누구시더라? 땡땡. 제 이름 말하면 안 되니까. 땡땡땡 얘기해. 안녕, 땡땡아. 나 땡땡이야. <laughs> 이건 제가 저한테 쓴 거예요. 미안, 다시 컥 신청 좀 해줘. 이거는 진짜 말하면 돼요. 자땡아. 어떤 거요?
냄 당연하죠. 누구? 아, 이건 그 꽃별님, 꽃별 041, 0412에 답장이에요. 안녕? 나 땡땡이야. 안녕? 난영? 보낸 쪽지. 제가 보낸 쪽지는요. 님, 우리 친구예요. 나는 용마야. 미안해. 나랑 커플 아니야, 이거 말하면 안 돼. 다음에 만나자. 보내는 사람 마시멜로 012. 매트리스 경리 hi. 난 너와 땡땡을 하려고 했는데 했던 마시멜로야. 우리 땡땡하자. 님 안녕하세요. 팜으로 와주 보세요. 우리 대화할래요? 안녕하세요. 친추 걸어도 돼요? 안녕하세요. 오. 안녕하세요. 제 사촌동생 이름이 땡땡인데요. 아, 불쌍. <gasps> 521일? Hi hi. 저는 저희 친구들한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. 매트리스 경리님의 팜에 들어가 보죠. 그 메르스 경리. 메르스 경리. 존재하지 않대요. 어딨어? 메르스 경리. 메르스 경리. 제발 제 마음 좀 알아줬으면 참 좋겠어. 팜이 진짜 평범하다. 아이 디바. 20, 커플이 아직도 없어요. 이분은. 이분은 아직도 커플 안 가져 있어요. 이분은 마음이 진짜 나빠요. 뭔가 저한테도 막 상처를 줬어요. 저한테 아직도 상처가 아직도 남아있어요. 얼마나 슬펐다고요. 얼마나 슬펐는지 몰라요, 저도.
저도 아주 슬퍼요. 왜 저는 저 맘대로 못하고 왜 다른 사람은 나는 너만 너 맘대로 하고 나는 나 맘대로 하는 건 너가 너 맘대로 하면 되는데 나도 내 맘대로 하고 싶어. 그러니까 좀 나에게도 좀 웃게 좀 해줘. 계속 슬프단 말이야. 네, 근데 제가 땡땡이의 칼터가 카라멜 푸딩 아시죠? 그분의 그거입니다. 한번 메시지를 보내서 그분이 보시면 정말 좋겠어요. 보냈어요. 민지 깍두기. 네, 이렇게 다 봤는데요. 저는 게임 플레이 시간 1 112시간 52분, 마지막 접속 시간 오늘까지. 네, 여러분, 다른 분들도 하시는 분들이면 좋아요 버튼 해주고 싶은 분이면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꾹꾹 눌러주시고.